안녕하세요. 땅 파는 누나 정승민입니다. 오늘은 당진 합덕 역세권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국내외 대형 철강회사, 다양한 교통망, 기업들이 이전과 투자가 진행되고 있는 이 당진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투자처가 있지만 6.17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되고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 불황이라고 하는 지금에도 놓치지 말아야 할 곳이 당진 합덕 역세권의 토지예요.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아파트나 상가 등에는 투기 과열지구, 주택담보대출 규제, 세금 등의 수많은 규제책이 있어요. 하지만 토지에 대해서는 비교적 관대하게 적용이 돼요. 개발 호재 지역 내에 토지거래 허가 구역 등을 지정을 하기도 하지만 이번에 6.17 부동산 대책에서 봐도 국제교류 복합지구, 송파 강남 등에 지정이 되고 소액 토지 투자를 생각하는 우리와는 큰 관계가 없다고 볼 수 있어요. 토지는 특별한 관리도 필요하지 않고 보유하고 있을 때의 세금도 저렴해요. 부동산 투자는 도로나 철도를 따라서 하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공식처럼 되어 있어요. 모든 길은 서울로 통하고 서울과 접근성이 가격 상승에 큰 역할을 해요. 이 중에서도 역세권은 역이 만들어지고 주변에 새로운 도시가 만들어지는 곳이에요. 역세권 도시 개발은 정부에서 큰 그림이라고 볼 수 있는 국토종합계획을 만들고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을 세우고 지자체에서 도시기본계획, 도시관리계획 등을 만들어서 역세권 특별법에 따라서 체계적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실패하기가 어렵고 투자를 했을 때에는 논이나 밭 등의 땅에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용도 변경의 수익에 용적률을 1.5배 상향을 해서 더 높은 건물을 올릴 수 있게 되어서 더 높은 수익을 만들어내요. 선진국에서는 역세권 도시개발 방식인 TOD 방식으로 대중교통과 토지 이용을 연계를 해서 대중교통 중심의 고밀 개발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도시개발을 진행을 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대중교통 중심으로 고밀도 복합개발을 하기 위해서 TOD 방식을 우리나라에 맞게 정비를 해서 역세권 개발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을 만들었어요. TOD 방식이라는 것은 철도역을 중심으로 편리하고 안전한 대중교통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용적률을 높여서 도시를 집중 개발하고 외곽 지역은 자연 생태 환경을 보존을 해요.
당진은 교통망의 핵심이 되는 입지를 가지고 있지만 연계 교통체계가 부족해서 통과하는 교통의 기능만을 수행을 해왔어요. 하지만 도로와 철도 등의 교통망을 계속 확충을 지금 하고 있어요. 당진에 처음 들어서는 이 당진 합덕역으로 인해서 당진을 비롯해서 철도가 없는 주변에 서산, 태안, 보령 등의 충남 서북부 지역의 교통의 중심지가 되는 거예요. 당진 합덕역이 생기고 대중교통 중심의 도시를 구축하기 위해서 서해선 복선 전철을 개통을 할 때 철도 역사와 교통수단과의 환승시설과 문화, 상업, 업무 등의 지원시설이 들어서는 복합환승센터 개발 계획을 수립을 하고 있어요. 당진합덕역 건설로 인한 역세권 개발, 컨테이너 물류단지 조성을 계획하고 있는 당진이 지금은 다른 도시에 비해서 낙후돼 있어서 당진에 정착하지 못하는 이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당진합덕역 주변에 복합환승센터 외에도 주거나 상업시설을 배치를 해서 대중교통 중심의 도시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부동산 투자를 할 때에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도시가 아니라 새로 만들어질 도시를 주목을 하셔야 돼요. 당진 합덕 역세권의 땅은 내가 사는 곳, 내 고향 주변에 있는 논밭과는 다르게 새로운 신도시로 바뀌면서 토지 가격 상승과 용적률 상향의 수익까지 생기게 돼서 일반적인 택지 개발이나 신도시의 토지보다도 훨씬 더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